안녕. 귀엽노. 여기 봐봐. 오, 좀 깐지나는데. <laughs> 귀여워. 와, 여보, 나 저거 타면 안 돼. 저거 그거네. 이거 타자. 여보, 제발 타줘. 부탁이야. 어? 한 번만. 여기로 올라가야 돼. 전망대 올라가는 길.
앞에 보라니까요?
뚜루루루루루. 헉, 예쁘다. 귀엽네. 음.
여보, 이거 보여줘, 팔찌. 음, 비터널 갈 거야. 이리 오세요. 나만 따라오세요. 터널로 갑시다. 어, 갑.
곤충류, 뱀, 벌, 나방, 모기, 생물 출현이 많대.
큰일 났네.
특별한 주의하래.
여보, 뱀 나타나면 나 구해줄 거지?
찍혀야지, 찍혀야지, 찍혀야지. 저기는 밥을 돌리세요.
계란. 세 개? 세 개?
아, 네. 빨리 밥 하나 빼세요.
청양고추 씻고 있잖아요. 아, 뜨거!
떡볶이에 비벼 먹을 거잖아.
아, 뜨거! 이거는 실비김치예요. 와, 이겼다. 짜잔, 짜잔.
밥 세 개잖아. 원래 잘라.
야, 너 혼자 먹어서 그래. 내가 이따 같이 먹자고 했잖아. 맛있어? 그래?
와, 와, 짜라.
짜라, 짜라. 응, 세 개 정도.
아, 뭐해 지금 넣어야지. 떡이 다 끓어서? 그래?
니가, 니가, 니가 자꾸 내가 막은 거야.
아, 아프잖아!
너가 자꾸 내가 막은 거야. 자기야 빨리 와. 빨리 빨리. 아니야.
이 정도인데요? 못 먹을, 아니, 그냥 가도 돼.
뭐 오랜만에 그렇게? 지금 이런 거 내가 먹어봐.
아니야. 아, 아. 음. 와, 지렸다리. 이거 어떻게 먹냐?
그렇게 먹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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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 아. 그대의 눈빛에 Cheers.
아, 죽겠다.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뭐 하는 건데? 먹는 거야?